두 사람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생각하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부부간의 어려움은 어떤 건가요?
집안 좀 깨끗이 가꾸고 꾸미고 요리하는데도 좀 취미를 붙여보고 거기에 대해서 귀찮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그거를 한번 좀 즐겨봤으면 어떨까라는 게 결혼 초부터 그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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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되니까.
음, 음.
전혀 안 되니까.
아무튼 가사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드시는군요. 좀 많이.
좋은 마음에 하는 정도가 아니라 제가 10점도 주기 어렵죠.
<laughs> 아, 그래요. 아우, 굉장히 점수가 짜시네요. <laughs>
아, 제가 근데 짠 거 같지가 않아요. 와이프 정말 못하거든요.
음, 음.
아내에게 박한 평가를 내리는 남편. 하지만 관찰 결과 아내의 살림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단지 남편의 성에 차지 않았을 뿐이죠.
안경 자리 어디야? 내 팬티가 여기 왜 나와 있냐? 봐라, 안에 유막 낀 거.
문제는 남편의 잔소리였습니다.
실은 그게 심리적으로는 굉장히 큰 오류거든요. 이걸 당위적인 신념이라고 그래요. 뭐뭐 해야만 한다.
네, 강박관념 같아요, 거의.
네. 당위적인 신념을 많이 가질수록 그리고 상대에게도 그걸 부과할수록 실은 굉장히 문제가 되거든요.
검사 결과 남편은 권력지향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봐라, 어디 가장한테 액션이. 내가 이 집안의 가장인지, 어? 이 집안의 쫄따구인지, 어? 반찬 네가 뭘 했는데 콩나물 국수리는 거?
내 말이 맞다, 내가 당신보다 위에 있다는 남편의 태도가 갈등의 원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내는 남편의 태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남편이 이렇게 막 말을 좀 폭언을 할 때 그때 뭐 두려움이 느껴지거나 그러신가요?
네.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섭고 그냥 빨리 끝내고 싶고.
빨리.
점점 나는 이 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음, 음,
생각이 없냐? 생각을 하고 말해.
음, 음,
지금 그게 이상하게 맞는 말이냐고.
음, 음,
그냥 점점 세뇌가 돼가는 것 같아요. 내가 잘못했나?
음, 음. 남편하고 관계에서 제일 섭섭한 게 어떤 거세요?
그냥 말적인 거고 개인적으로는 시댁과의 관계가 저한테는 안 맞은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뜻밖의 말을 꺼내는 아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실은 이제 시댁과의 갈등이 크잖아요. 남편의 이제 말투 부분하고 또 시댁 문제, 이 두 가지가 실은 이제 가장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네.
이 두 가지가 좀 개선이 된다면은 두 분의 관계가 좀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으세요.
근데 점점 이제 모든 게 귀찮아 싫은 거예요. 이제 점점 싫다는 마음이 더 커져 버린 거예요, 지금은.
혹시
지난 7년간 아내는 참았습니다. 그리고 또 참았습니다. 이제는 개선의 의지조차 없을 만큼 지쳤다고 하는데요. 지금 아내는 어떤 상태일까요?
오랫동안 남편에게 좀 이해받지 못했다라는 그런 섭섭함과 시댁과의 문제가 이제 계속 지속되면서 굉장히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예요. 그래서 심리적으로나 이제 신체적으로나 매우 지쳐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대로 두면 부부관계는 더욱 위태로워질 것 같은데요. 전문가가 부부에게 꼭 필요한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부부가 첫 번째 솔루션을 시작합니다.
두 사람이 대화하는 방식이 서로를 탓하거나 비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항상 서로에게 좀 상처를 남기는 그런 대화 방식이에요. 그래서 집안에서 편안하게 좀 대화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자꾸 갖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역할 바꾸기를 통해서 실제로 이제 남편은 하루 종일 반복되는 그런 일들, 육아와 살림에 대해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요. 아내 입장에서는 이제 지친 몸과 마음을 좀 하루라도 좀 쉬어보면서 이렇게 힐링하는 그런 부분에서 두 사람에게 모두 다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